안녕하세요. 힐링한담입니다. 이번 시간에 읽어드릴 책은 네빌 고다드의 5일간의 강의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론다 번, 마크 빅터 한센, 조 바이틀리와 같이 유명한 자기개발 강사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친 인물이자 예전 영상에서 읽어드린 적이 있는 부의 초월자의 저자 조셉 머피와 같은 스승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이기도 합니다. 네빌이 대중을 상대로 한 많은 강의는 청중들로 북적였고 사람들은 큰 감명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그의 강연을 담은 서적들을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강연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물질적으로 현현하는 방법으로 시작하여 진정한 자아를 찾는 것까지 다양했습니다. 그가 행했던 많은 강연과 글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죠. 오늘은 네빌 고다드가 소망을 성취하는 방법으로 가르쳐준 네빌링에 관한 내용과 그 기법을 사용한 사람들의 일화를 읽어드릴까 합니다. 책 읽어드리기 전에 내빌링에 관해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내빌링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내가 지금 소망이 이루어졌다고 상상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소망이 이루어진 느낌을 갖고 감사합니다, 굉장해 등의 문장으로 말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 또한 잠재의식을 재조건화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빌링은 잠재의식이 가장 잘 심어질 수 있는 잠에 들기 전에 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며 이것을 현실이라고 속을 때까지 생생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읽어드릴 부분에도 이 설명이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럼 읽어드리겠습니다. 네빌 고다드 5일간의 강의. 네빌 고다드 지음, 이상민 옮김, 33개의 계단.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원하는 것을 생각해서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십시오. 그 상상이 단단한 실체라는 느낌 속에 푹 빠지십시오. 그 상상의 이미지 속에 실제라는 감각들을 주었다면 여러분은 객관적인 외부 세상에 주어야 할 은총을 주관적인 내면 세상에 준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는 것이나 씨앗이 자라는 것처럼 여러분은 더 이상 그 상상들이 현실 속에서 태어나는 것에 대해 어떤 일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땅속에 뿌려놓은 씨앗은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자라납니다. 그 씨앗 속에는 스스로를 펼쳐내는 데에 필요한 권능과 계획들을 모두 가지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네빌고다드 법칙의 핵심은 습관적으로 외부의 객관적인 환경에 매몰되어 있는 시선을 내면의 주관적인 소망에 맞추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습관을 넘어서기까지 인내를 필요로 한다. 다음에 지미 퓰러 이야기는 이 인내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지미 퓰러 이야기. 많은 사람들이 지미 퓰러에 대해 알고 있을 겁니다. 4년 전에 지미와 그 아내가 제 강의에 참석했습니다. 그 당시 강의 참석하는데 $2를 받았는데 지미의 전 재산은 $45가 전부였습니다. 지미는 3년이 지나고도 제가 가르친 이론을 입증하지 못했고 그 문제를 가지고 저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지미는 자신이 흑인이기 때문에 세상이 자신에 대해 적대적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미에게 그런 한계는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고 그렇게 내면에서 받아들인 사실이 밖으로 투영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피부 색깔에 무관심해져서 거절당한다는 생각을 버린다면 당신의 모든 꿈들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미는 과거의 것에 자신을 소모하는 대신에 자신의 현재에 투자를 했습니다. 한 푼도 없이 시작했지만 올해 순수익은 25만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옛 것들 안에서 사라지지 않고 미래로 나아갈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의 생각과 시간을 과거의 것들에 낭비하는 대신 지금 현재의 순간에 투자했습니다. 지미는 자신이 손대는 것은 무엇이든 금으로 변한다고 말합니다. 지미에게는 3명의 아이가 있는데 어렸을 때 자신이 느꼈던 한계를 이 아이들이 갖지 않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사랑이고 너희들을 무척 사랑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저녁 어린 딸이 굉장히 아프자 두 아들이 기도하면서 말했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내일 누이가 건강합니다. 두 아이는 그들의 누이가 지금 건강하다는 것을 믿을 순 없었지만 내일 아침에는 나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들의 누이는 나았습니다. 그 후에 사내 아이 중 하나가 장난감 대신에 진짜 시계를 원했습니다. 지미는 아이에게 시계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라고 말하자 아이는 곧 그 말을 따랐습니다. 그랬더니 학교 가는 길에 그 시계를 주었습니다. 이제 아이는 법칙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압니다. 의식 안에서 완벽하게 받아들인 상태는 세상 밖에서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미와 그의 아내는 아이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자신들을 쳐다보면서 사달라고 하기보다는 받아들이는 모든 것들을 줄 수 있는 내부의 아버지를 인식하기를 원합니다. 지미는 단지 이 법칙을 받아들인 결과 자신에게 일어난 많은 놀라운 일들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어느 날 거실에 앉아서 신형 카딜락 오픈카를 상상했습니다. 그 차를 얻기 위해서 실제적인 노력을 하지 않고 단지 전화 세 통화를 하고 나서 그날 오후 그 카딜락을 샀습니다. 현재 그는 일하기 위해 자신의 사무실에 가는 대신에 자신의 종업원들이 주는 좋은 소식들을 앉아서 듣고 있습니다. 지미는 완전히 자신의 피부색에 대해 잊었고 이제는 자신이 흑인이라는 사실에 대해 진실로 축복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지미는 흥미로울 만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주었습니다. 처분할 부동산이 몇 개 있어서 광고를 했더니 한 남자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나는 검둥이의 부동산은 원치 않소. 지미는 이 말을 못 들은 척 행동했습니다. 오히려 투자 가치 있는 다양한 종류의 부동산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그 남자에게서 다시 전화가 와서는 지미와 만나기를 요구했습니다. 지미를 보고 그 남자는 거의 기절할 뻔했지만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에 37,000달러치의 부동산을 구입했습니다. 이후로도 이 신사부는 지미의 부동산을 사는 데에 수만 달러를 썼고 지미에게 계속 전화를 걸어 뛰어난 투자 실력에 대해 고마워했습니다. 이곳은 영원한 진리의 세상입니다. 이 진리는 여러분 존재가 거주하는 모든 차원에서 작용하고 있는 존재의 법칙입니다. 지미 퓰러가 했던 것처럼 3년 동안 여러분 자신과 씨름을 할지 모르지만 그렇더라도 이 진리를 당장 배우도록 하십시오. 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상태들은 무한히 많기 때문에 나의 느낌을 어떤 것으로 바꾸는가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것은 그것 스스로가 어떤 존재라고 믿는 상태가 아닙니다. 어린 시절에 이 신사부는 주어지는 것들을 분별하지 않고 한계들이 주어지면 그것들을 진실이라고 믿고 자신의 존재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런 고정된 생각과 오랜 기간 함께 살아왔던 나라는 것으로부터 그동안 쌓아온 한계를 분리시키기까지 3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은 나라는 것을 바꾸는 것을 아주 순식간에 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몇 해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기간은 느낌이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것이 좌우합니다. 그 원하는 상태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 세상 안에서 그것들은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나의 느낌을 바꾸기 시작하십시오. 피부 색깔을 바꾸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부유하고 성공했다고 느낀다면 말투나 피부색이나 인종적인 문제는 아무런 장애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장애가 된다면 그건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의식 상태 때문입니다. 마음이 머물러 있는 상태에 따라 여러분은 자유롭게 될 수도 있고 속박 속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기 연민에 빠진 채 살고 있는데 어떤 다른 이가 그 상처를 치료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 귀를 기울여줄 상대를 찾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 역시 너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너를 치료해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듯이 자신의 길로 떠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진리를 발견했다면 여러분이 좋아하지도 않은 상태에 있는 자신을 흔들어야 합니다. 그리고는 세상에 존재하기도 전에 아버지가 주셨던 나에게 준 선물을 확신에 차서 받아야 합니다. 증오를 품는다면. 증오란 것은 우리가 증오의 대상을 몰아낸 승리의 순간 우리를 다시 배신합니다. 우리를 배신해서 우리는 우리가 비난했던 사람의 모습이 돼 있고 비난의 화살은 다시 우리를 겨냥해 있습니다. 모든 승리라고 불리는 것들은 승자와 패자의 위치를 바꿔놓아서 승자를 패자의 위치로 옮겨놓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단점이 있기 때문에 타인을 증오하는 겁니다. 인종들, 국가들, 종교단체들은 수세기 동안 근원적인 적의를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과 우리를 비슷한 형태로 변화시키는 것. 그것은 사랑의 본질인 것처럼 증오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네빌 고다드가 소망을 성취하는 방법으로 가르쳐준 것을 일컬어 네빌링이라고 한다. 이 네빌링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말해주는데, 하나는 상상력을 이용해서 내가 지금 소망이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현실이라고 속을 때까지 생생하게 하라고 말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잠에 들기 전에 소망이 이루어진 느낌을 갖고 그 이루어진 것에 놀라듯 감사합니다 혹은 굉장해를 속으로 말하는 것. 혹은 소망이 이루어졌을 때 마치 신에게 감사를 전하듯 감사합니다를 말하는 방법이 있다. 이 방법은 상상력을 현실처럼 느끼기 힘든 사람에게 더욱 적합한 방법일 거라 말한다. 다음은 네빌 고다드의 부활에 실린 이 기법을 사용한 한 여성의 일화이다. 느낌이 열쇠이다. 우리 모두 동화책을 좋아하지만 동화책에 나오는 믿을 수 없는 부와 행운들은 아주 어린아이들을 위해서만 쓰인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상상력의 힘을 사용하여 저에게 일어난 믿기지 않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저는 나이도 적지 않습니다.
현 시대는 전설이나 마법 같은 것을 더 이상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과 느낌은 상상의 비밀이라고 선생님이 가르친 것을 사용한 결과 갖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을 당시에 저는 실직 상태였고 기댈 가족조차 없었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은 그야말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직업을 구하려면 찾아보러 다닐 수 있는 차가 필요했는데 제 차는 너무 낡아 이젠 고물상에 갈 날만 기다리고 있는 처지였습니다. 방세도 밀린 상태였고 직장을 구하러 다닐 마땅한 옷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세상에 55세의 여자가 어떤 종류의 직업을 얻는 것 자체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예금 계좌는 거의 바닥을 보였고 기댈 친구조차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거의 1년에 걸쳐 선생님의 강의에 참석했었고 저의 절망이 제가 상상력을 쓰게끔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저는 잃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 자신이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모두 가지고 있다고 상상하며 시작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너무도 많은 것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일일이 필요한 것들을 다 이루어내기에는 벅찬 일이었습니다. 걱정이 굉장히 많아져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선생님의 강의에서 단순히 느낌 또는 굉장해라는 말을 사용했던 예술가의 경험담을 들었습니다. 제 경우에도 그렇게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필요한 것을 모두 생각하고 상상하기보다는 제게 어떤 놀라운 일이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니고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저는 잠에 들 때까지 계속 반복하고 또 반복했습니다. 굉장히 마법 같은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 그리고 그런 상태를 느끼면서 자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상상과 느낌을 2달 동안 밤마다 계속 반복했습니다. 10월 초에 몇 달 동안 보지 못했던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는 뉴욕으로 여행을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뉴욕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어 그 친구와 뉴욕에 대해 잠시 동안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는 그 일에 대해서 완전히 까먹고 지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이 친구가 제 아파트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제 이름으로 된 $2,500 수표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액수가 적혀있는 수표를 본 충격에서 깨어난 후에 제 앞에 펼쳐진 이야기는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그것은 다른 한 친구와 관련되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랑 25년 이상이나 만난 적도 소식을 들은 적도 없는 친구였습니다. 이 과거 속의 친구는 저와 만나지 못했던 25년의 시간 동안 엄청나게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저에게 수표를 가져다 준 친구는 뉴욕을 여행하던 지난달에 가부가 된 그 친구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저에 대한 이야기도 오고 갔고 제가 알아서는 안 되는 어떤 이유로 이 옛 친구는 자신이 얻은 큰 부를 저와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 2년 동안 필요한 일상의 물건들을 사는데 충분할 뿐만 아니라 자동차, 좋은 옷, 넓은 아파트와 같은 멋진 것들을 사는데 충분한 액수의 수표를 그의 변호사로부터 매달 정기적으로 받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것은 매일 필요한 것을 구하러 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번 달에 한 통의 편지와 제 서명을 기다리는 계약서를 받았는데 그 계약서에는 제 남은 생애 동안 정기적으로 이 돈을 줄 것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용서. 우리가 기도할 때면 위에서 말한 대로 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병들어 있다거나 가난하다거나 그런 식의 안 좋은 것들을 마음속에 지니고 있다면 반드시 그것들을 풀어주어 사라지게 해야 합니다. 말로 사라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이 되어 있다고 믿음으로써 사라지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을 완벽하게 용서하는 겁니다. 그에 대한 나의 관념을 바꿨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그를 용서합니다. 완벽하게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것이 용서입니다. 그 사람의 과거의 모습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지 않았다면 용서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진정으로 잊었을 때만이 용서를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시야가 있다고 한다. 하나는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보는 시야. 다른 하나는 보이는 것을 넘어서 소망을 보는 시야. 전자의 시야를 사용한다면 우리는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응만 하는 기계에 불과한 삶을 산다. 하지만 후자의 시야를 사용한다면 한계를 뛰어넘어 운명의 주인이 된다고 한다. 네빌 고다드의 형인 빅터 고다드는 바베이도스에서 무일푼으로 시작해 기적 같은 사업을 일구어냈다. 믿음으로 걸어라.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을 덧붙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한 가지 일은 내 뒤에 놓여있는 것들을 잊고 내 앞에 놓인 것들을 향해 손을 뻗는 것이다. 바울이 원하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높은 부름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목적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사업이 성공하는 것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인지할 수 있는 의식일 뿐이고 하나님은 인간이기에 모든 것들은 상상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느님과 인간이 다른 것은 마음속 영상의 강렬함에서만 차이가 날 뿐입니다. 자신을 낮게 조율한 채 보이는 것에 의지해서 걷든지 아니면 마음의 영상 안에서 믿음에 의지해서 걷습니다. 시야에 의지해서 걷는 것은 쉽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건물들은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의지해서 여러분이 걷는다면 마음의 눈 안에 보이는 사물들 역시 육체적인 눈으로 보는 것들처럼 견고하게 자리를 잡아야만 합니다. 제 형인 빅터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빅터는 그가 마음 안의 영상들에 어떻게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았습니다. 1924년에 우리 가족은 돈 한 푼 없었습니다. 그때 빅터는 마음의 눈으로 빌딩의 이름을 우리 가족이 소유한 것처럼 바꿨습니다. 2년 동안 이렇게 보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2년이 지나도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돈이 없었지만 그때 그냥 알고 지내는 사람이 이 빌딩을 5만 달러에 대한 아무런 담보도 없이 우리 가족을 위해 사주었습니다. 8년 전에 우리는 이 빌딩을 85만 달러에 은행에 매각했습니다.
게다가 바베이도스에서는 이렇게 얻은 소득에 관한 세금이 없습니다. 믿음에 의지해서 걸어나가면서 매일 빅터가 그 건물을 지날 때면 빌딩의 간판에 로츠 상회라고 쓰인 자리를 마음속에서 고다드 상회라고 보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그 건물이 다른 이의 소유라고 말하고 있지만 빅터의 믿음은 자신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년 동안 매일같이 단지 마음의 구조를 바꾸어 가자 우리 가족의 운도 바뀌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신념이니 그래서 보이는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로부터 이루어졌음이라. 오직 저희 형 빅터만이 그의 상상의 활동을 보았습니다. 다른 이들은 로츠 상회라는 간판을 눈에 보이는 그대로 보았지만 빅터만은 고다드 상회라는 간판을 믿음에 의지해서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의 나무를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 다르게 그것들을 봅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같은 힘을 사용하면서 한 명은 그를 궁핍한 사람으로 볼지도 모르고 다른 이는 부유한 사람으로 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에게는 믿음으로 살거나 아니면 물질적인 시야에 의지해서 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눈에 의지해 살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여러분 세상 안의 환경이나 사건들을 바꾸지 못한 채 자동적으로 반응만 하는 기계로 남게 됩니다. 믿음에 의지해서 살기 시작할 때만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과거를 여러분 뒤에 던져버리세요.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뒤를 돌아보면 롯의 아내처럼 소금 기둥이 되어버립니다. 소금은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존하기 원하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은 그것들을 소금에 넣고 보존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뒤를 돌아보게 되어 남겨두고 떠나길 원하는 상태 안에서 살게 된다면 그 상태를 소금물에 놓아서 여러분은 다시 한번 그 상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만약 과거가 어떤 상태든 상관없이 원하는 모습 또는 하기 원하는 것들에 손을 뻗고 그것의 믿음을 유지한다면 어떤 것도 여러분이 그렇게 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그 상태에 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을 계속해 나간다면 사실로 받아들인 그 모습이 될 것입니다.